안녕하십니까, 산청아재입니다. 오늘은 지금 여기가 어디냐 하면은 경남 합천에 있는 합천댐 합천호입니다. 합천호. 고기가 하도 안 잡혀서 지금 보팅 낚시하는데 붕어 한 마리 얼굴도 못 보고 바람도 많이 불고 뭔 놈 보트가 이리 많이 다니는지 수상스키 한다고 해갖고 너울에 완전히 죽을지 배멀미 나겠다 이거. 그래 입질도 안 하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. 시간도 났고 보이시지만 어젯밤에 전투 흔적입니다. 전투 흔적. 영상도 찍도 못했어요. 뭐 입질을 해야 뭐 찍지. 밤새 깡인데 뭐 합천댐 더 특산품 배스 블루길만 잡았는데 제가 조금 무거운 얘기를 해볼까 해서 영상 켰습니다. 제가 유튜브는 야구 유튜브로 시작한 지가 벌써 이천십사 년이니까 칠 년 팔 년 됐고, 그때는 한참 좀 사람들 알기 전이고 잘 나갔었는데 작년에 그거 하면서 낚시를 올리면서 좀 많은 제가 또 야구 채널에 유튜브 어 뭐 채널에 구독자들도 많이 빠져나가고, 또 다시 낚시, 낚시를 올리니까 야구 채널이 나오고, 야구를 올리니까 낚시 채, 낚시 보시는 분들 나오고 해가지고 올해 일월 달에 낚시 채널을 새로 개설했지 않습니까? 알, 알만한 분은 아실 건데, 그게 뭐 산청아재 낚시티비, 지금 강철 낚시꾼 산청아재로 돼 있죠. 저는 솔직히 일월 달에 만들면서 한 삼 개월이면 천 명 돌파하지 않겠나 예상 목표는 그랬습니다. 원래, 원래 기존 채널에 있던 구독자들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가지 않겠나 했는데 완전 판단 착오였습니다. 판단 착오. 지금 사백오십, 현재 토요일 지금 한 네 시 됐는데 사백오십육 명. 조회수는 괜찮겠, 조회수는 그래도 좀 꾸준하게 나오는데 구독자가 안 늘어요. 구독자가. 그만큼 보는데 십 퍼센트도 구독이 안 된다는 게 참내 답답하고 환장할 노릇입니다. 지금도 전, 저 같은 경우는 뭐 조금 좋은 영상이나 좀 좋은 고기 보여드리려고, 솔직히 경남에 고기 큰 고기 나온 데가 없어요. 충청도나 저 위쪽 지방처럼 좀 좋은 포인트가 없어요. 이 경남에 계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저, 저하고도 많이 만나셨겠지만 경남에서 뭐 큰 거 사자 나온다. 진짜 운 좋아요. 그렇게 보는 거고, 뭐 떼거지로 사자 보고 그러지도 못하고, 음, 큰 고기 없어요. 그 저수지만 씨가 말라가지고 차, 큰 고기 보기도 힘들고, 창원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거창에서부터 경상남도 최북단이 거창 아닙니까? 거창 함양, 거창에서부터 김해까지, 거창 고저지는 가서 땅 치고 와가지고 영상도 올리지도 못하고, 그러니까 김해까지 막 다니면서 거의 촬영도 하고 하는데 올리지 못 올리는 게 엄청 많아요. 지금도 영상 대기한 게 한 여섯 개 일곱 개 편집 안 한 게 있는데, 왜냐면 다 큰 고기 없으니까 잡히는 고기 다섯 치 여섯 치 이런 것들밖에 없으니까. 제가 오죽했으면 그 충청 또 청양까지 올라갔을까, 좀 괜찮은 고기 보러. 고기가 뭐 운 좋게 반짝 뭐 하루 그 나올 수, 나오고 그런 수준인데 지금 경남에서는. 근데 그걸 맞추기가 타이밍 맞추기 쉽지도 않고, 그 작은 고기 그래서 그런지 뭐 좀 호응도 적고, 그 이걸 계속 해야 되나, 구독자도 안 늘고. 지금 벌 제 아는 지인들한테는 그런 얘기 했어요. 제가 이 뭐 유튜브로 먹고 사는 그것도 아니지만 이 이걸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. 그래도 경남 지역은 그나마 제가 저 경남 지역에서는 좀 제가 다니면서 하고 있지만, 보통 시간 되면 일 박 이 일, 이 박 삼 일 그래서 나가가지고 시간 뺏기고, 편집하는데도 제가 편집을 잘 실력이 없어서 그래서 그런지 거의 하루 이상이 걸려요, 편집하는데. 그리고 뭐 고기 못 잡은 거는 또 그냥 다 지우고, 못 잡은 것도 올릴 수 있는데 그거 올려봐야 크게 뭐 모르겠습니다. 그 사람 보는 관점마다 다를 수 있는데, 뭐 잔챙이 잡고 이런 거는 뭐 다 일 박 이 일 고생하고 와가지고 그냥 그대로 주고, 그게 허탈하죠. 그 나머지 그나마 조금 고기 잡는다고 잡은 거는 편집해서 올려도 반응도 좀 그렇고, 뭐 제가 뭐 영상 편집 기술이나 낚시 실력이 딸려서 그럴 수도 있는데, 조금 제 나름대로 노력에 비해서는 조금 음 그렇더라고요. 구독자도 안 늘고. 근데 뭐 조회수는 이천에 삼천에씩 올라가는데 구독자 보면 구독은 몇 명 안 되고. 아, 음, 제 지인들한테도 얼마 전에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도 지인도 있고 그러지만 좀 고민도 고민 상담도 하고 이거 그만두고 그냥 편안하게 낚시만 할까 이런 말도 하게 됐습니다. 내가 굳이 유튜브 하면서 시간 다 시간 엄청 할애해야 되거든요. 유튜브는 낚시 낚시하는 것도 할애해야 되지만 영상 찍고 영상 준비하고 편집하는 것도 그렇고, 그래서 이걸 그냥 편안한 낚시로 갈까, 그런 그 생각도 하면서도 또 저수지 가서 저 알아봐 주시는 분 많거든요. 솔직히 경남에 있는 저수지 가면 최소한 거기에 두세 명 이상은 저를 알아봐 주세요. 근데 그분들도 나이 드신 분들이 가지고 구독을 누를 줄 모르네. 아이고 참네. 어, 봤습니다. 산청아재 아닙니까? 하면서 인사 다 하시고 오시고 다 만나서 그거 하는데 구독을 안 눌려놨네. 그냥 보시는 분들이네. 그런 분이 좀 많더라고요. 아예 바람이 얼마나 불든지. 그, 아, 좀 그런, 그런 고민차에 제가 합천댐에 올라와서 낚시를 하는데 뭐 고기 한 마리도 안, 안 하고 입질 한 번도 없고, 합천댐 낚시가 제일 힘듭니다. 뭐 안동이나 소양호보다 합천댐 낚시가 진짜 힘듭니다. 그래 또 저 열성적인 구독자들이 또 도움도 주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쉽게 또 이걸 그만두지도 못하고, 저 김해, 아, 뭐 경남권에 있는 구독자들이 저건 도와주려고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그래서 힘을 한번 내보려 하는데 좀 어렵습니다. 좀 도와주십시오. 그 좀 구독 좀 안 눌리신 분들 구독 눌리고, 그러고 영상 보시고 그냥 가지 말고 좀 구독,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진짜 안 눌리주면 제가 찾아갑니다. 제가 분명히 찾아갑니다. 영상 보시고 구독 안 눌렸다 그럼 찾아갑니다. 그냥 꼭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이소. 도와주이소. 아, 이제 저녁 좀 이따 저녁 먹고 밤 낚시 할긴데 아무래도 이박 삼일 합천댐 낚시 깡치지 싶은데 일단 왔으니까 뭐라도 해야 되니까 이, 이 영상 하나 찍고 또 다음 영상은 또 하나 더 찍을 겁니다. 그 합천댐 명물 블루길 튀김, 블루길 잡아갖고 지금 배 따고 말라놓고 있습니다. 반건조 블루길 구이, 그, 그 영상 찍을 겁니다. 그거 올라갈 겁니다. 좀 도와주이소. 제 차, 제가 찾아가기 전에 이제 찾아갑니다. 이 영상 보신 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 강철 낚시꾼 산청아재 그 구독했나 안 했나? 안 했으면 지금 빨리 와이소. 제가 찾아갑니다. 자, 고맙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